자, 오늘 할 게임은 마린키우기 리틀 해볼게요. 이 맵 같은 경우는 약간 신기한 게 보통 마린키우기 같은 경우는 이제 엠베에서 공방업 찍을 수가 있는데 이 맵 같은 경우는 업글이 없습니다. 업글이 없고 적을 잡았을 때 일정 확률로 체력이 1씩 증가가 되고 레벨업을 할 때마다 공격력과 방어력이 랜덤으로 하나씩 증가됩니다. 자, 벌리세요. 공략 따라갑니다. 최대 레벨은 200레벨까지 올릴 수 있고 200레벨 기준으로 체력은 한 2000 정도 됩니다. 자, 마린 해피는 120, 기본 아머가 0이고 딜은 5, 업글 개수 1입니다. 자, 엠베를 보시면 엠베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유닛 뽑기밖에 없다 보시면 되고 공방업은 이렇게 레벨업을 해야 된다. 저글링은 피가 15에 딜이 3, 히드라는 피가 40에 딜이 8입니다. 우선은 고스트 뽑아주시고 마린 같은 경우는 업글 개수가 1밖에 안 돼요. 1밖에 안 되기 때문에 별로 안 좋은데 고스트 같은 경우는 업글 개수가 3입니다. 그래서 초반에 방어하기가 정말 좋아요. 자, 현재 체력이 13 정도 올라갔고 레벨업 했기 때문에 아머가 하나 더 붙었습니다. 현재 레벨은 1. 자, 이 맵의 공략은 그냥 안 나가시면 돼요. 초반에 나가면 죽기 때문에 2레벨 했는데도 이제 공격력이 안 붙고 아머가 붙었네요. 자, 초반 같은 경우는 마린을 늘려주시는 게 아니라 고스트 위주로 늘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히드라 딜이 8, 럴커 딜이 12. 자, 드디어 공 1업 붙었고 고스트는 업글 개수 3이고요. 마린 같은 경우는 업글 개수가 1밖에 안 됩니다. 자, 우선은 초반에 못 나가는 이유가 체력이 너무 없어요. 체력이 너무 없기 때문에 그냥 밖에 나가면 뒤집니다. 그 다음에 환율이 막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환율이 그렇게 좋지는 않기 때문에 메딕도 이거 함부로 빨 수도 없어요. 돈이 좀 매우 없는 맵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초반에는 이제 고스트 위주로 좀 많이 뽑아주시면 되고, 레벨이 4가 됐는데 0 2업 붙어있고 방어력이 2업 붙었습니다. 방 3업에 0 2업. 피는 120으로 시작했는데 현재 170, 50 정도 더 증가됐고요. Devourer 딜은 20, Zealot 딜은 17, 고스트는 한 10마리 뽑아주시면은 이 방어하기가 정말 좋아요. 한 10마리 정도만 뽑아서 이 기지를 방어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린 추가해주고, 진출 같은 경우는 이제 레벨업이 한 20레벨 이상 됐을 때 나가시는 게 좋고, 그 전에 나가면은 죽을 확률이 되게 큽니다. 자, 고스트는 여기 앞쪽에 이렇게 배치를 좀 해주시면은 오는 애들은 다 고스트한테 맞아 죽습니다. 자, 현재 공업이 6업 되어 있고 방업이 9업, 피는 224, 현재 레벨은 13레벨입니다. 이 Defiler가 swarm을 뿌렸을 때 swarm 위치에 적들이 나오는 게 있고요. 서로 마린 한 부대까지 늘렸는데 아직까지도 체력이 너무 없기 때문에 나가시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옆에만 깔짝깔짝. 피가 너무 없기 때문에 약간만 싸워도 피가 바로 노피가 돼버립니다. 애들도 지금 너무 안 죽죠. 이제 공업이 되게 많이 붙어야 되는데 현재 공업이 너무 낮은 것 같아요. 아머가 12, 마린들이 13, 히드라 때렸을 때 1밖에 안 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사라진다.
자, 지금 지출 타이밍이 아닌 것 같죠? 예, 공업이 더 붙어야 돼요. 야, 얘네 업글 돼갖고 딜이 매우 세졌습니다. 얘네들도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이렇게 업글이 되네요. 히드라 딜이 벌써 35.
스킬이 없기 때문에 럴커가 때리면은 뒤로 이렇게 후퇴를 했다가 burrow를 풀 때 그때 잡아줘야 됩니다. 이 맵 같은 경우는 본진에 command랑 starport, factory가 자꾸 뺑글뺑글 돌아요. 정신사납게. 아, 이게 ensnare 상당히 짜증나네요. 저 이제 돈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냥 메딕 빨면서 옆에 라인을 좀 밀어봅니다. 어씨, 너무 아픈데요? <laughs> 현재 공업이 14업, 그 다음에 방업이 14. 되게 밸런스 있게 잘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가디언들은 49, 졸라 세고. 자, lurker 점사, 가디언 잘라주고. 유닛 같은 경우는 hatchery에서 larva를 뽑기 때문에 hatchery를 빨리 날려주시면은 괜찮아요. 유닛이 좀 덜 나옵니다. 현재 레벨은 32레벨까지 올라갔고, 현재 공업이 17업, 방업이 17업. 되게 밸런스 있게 잘 들어갔네요. 이게 공격력과 방어력이 랜덤이기 때문에 한쪽으로 치울 수도 있습니다. 막 방업은 막 30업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공업이 막 3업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운이 나쁘면. 현재는 되게 밸런스 있게 잘 붙어갖고 쉽게 밀 것 같아요. 이걸 럴커부터 잘라줘야 됩니다. 스킬이 없기 때문에 럴커가 상당히 짜증난다. 어우, 죽겠네. 아씨, 딜이 왜 이래 이거. 딜이 왜 이렇게 세? 부금은 약간 무슨 귀신 소리가 나옵니다. 귀신 부금. 고스트 두 마리 더 뽑아줍시다. 돈이 많기 때문에.
메두사도
자, 고스트는 딜이 68. 오, 이게 정말 밸런스 있게 딱 붙은 것 같아요. 아머가 20, 공격력이 20. 딱 이렇게 붙네요. 체력은 120이었는데 벌써 이제 371까지 올라갔고요.
고스트를 본진에다가 이렇게 박아두시면은 이 히드라나 저글링 막 울트라 애들이 본진에 왔을 때 고스트한테 다 맞아 죽습니다. 자, 현재 레벨은 41레벨까지 키웠고요. 성큰이 좀 아프니까 성큰부터 잘라주고, 히드라 너무 안 죽는데? 야, 암호가 22업이야. 딜이 26, 40달이어서 마린 하나 죽었고, 현재는 마린의 공격력이 너무 낮은 것 같아요. 너무 안 죽네요, 애들이. 건물도 되게 안 날아가고 공허 위주로 좀 업글이 많이 붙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못 잡으면은 뒤로 빠꾸. 자, 마린 하나 다시 뽑아주고. 야, 이게 뭐야 이거. 럴커한테 한 대 맞았다고 전부 다 높이가 돼버리네요. 울트라 딜은 80. 오야, 히드라가 엄청 아픈 것 같아요. 자, lair 무적. 제가 빠지고 오른쪽 라인. 이게 마린 좀 멍청하네. Hatchery를 빨리 날려야 됩니다. Hatchery를 빨리 날려야 여기서 이제 안 나오니까 애들이. 자, 현재 레벨은 53까지 키웠고요. 이게 너무 두들겨 맞으면은 너무 아프다. 빠지고 lurker 잡아주고. 자, 현재는 54레벨까지 올렸고, 오, 되게 진짜 이렇게 밸런스 있게 딱 붙네요. 약간 신기한데? 원래 이렇게 안 붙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천히 밀어줍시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럴커 잘라주고 도망가고 Hatchery.
준비됐습니다.
가디언 뒤로 받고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오우 아파 아파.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올라가고 레벨을 200까지 키울 필요까지는 없고 그냥 부시다 보면은 게임이 끝납니다. 대략적으로 한 100레벨까지는 키울 것 같아요. 걸어 풀면은 잡아주고. 아, 이게 럴커를 못 잡네요. 공이 너무 낮은 것 같아요. 역시나. 제가 거의 11마리가 때리는데도 되게 못 잡습니다, 럴커를.
준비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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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습니다.
적을 잡으면 잡을수록 체력은 계속 올라갑니다. 가지고 스캔이 없다 보니까 럴커가 상당히 짜증나네요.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메딕 잠깐이라도 쳐버리면 그냥 죽어버리네. 어우, 야, 저글링이 되게 아파 보이는데, 이거. 딜이 34. 아머가 35. 뭐야, 피 1밖에 안 나는데 왜 이렇게 녹아버리지? 자, 마린 죽은 거 보충해주고 갑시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드라 몸빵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아머가 되게 높네. 자, 밀어봅시다. 천천히.
준비됐습니다.
Stim pack도 중간중간 한번 빨아주고.
준비됐습니다.
오, 야봐. 뭐 피가 이렇게 팍팍 달아.
준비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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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습니다.
빠지고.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현재 레벨은 71.
준비됐습니다.
저희가 레벨업을 해도 컴퓨터도 이제 똑같이 스펙이 점점 증가되기 때문에 좀 빡센 것 같아요.
준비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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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습니다.
야, 건물이 너무 안 날라갑니다. 어우씨, 저글링이 너무 센데? <laughs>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자, 빠지고 바로 풀마로 와서 잡아주고요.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여기 커널 앞에서도 이제 유닛이 계속 나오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게 스캔이 없다 보니까 진짜 불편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야, 저글링이 씨 너무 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데 이거 딜이 40, 아머가 40. 이거 제가 볼 때 방어 무시 같아요. 자, 아머가 40인데도 그냥 저글링한테 몇 대 맞으면 죽어버립니다. 체력은 640, 아머는 40, 공업이 이제 39업밖에 안 됐네요.
준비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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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습니다.
올라가서 때려주고
준비됐습니다.
빠지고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해처리 강제어택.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빠지고 럴커.
준비됐습니다.
이제 공격력이 좀 어느정도 올라갔기 때문에 건물이 좀 빨리 날아가네요. 아까는 때려봤자 엄청나게 안 날아갔는데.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빠지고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건물 다 날려줍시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레어.
준비됐습니다.
자, 일꾼 싹 잡아버리고
준비됐습니다.
현재 레벨은 88레벨까지 올렸습니다. 자, overlord 싹 잘라버리고 여기서 계속 앵벌해도 돼요. 이 앞에서 애들 나올 때마다 이제 계속 마린에서 뭐 한 부대, 고스트 한 부대 뭐 이렇게 세팅을 한 다음에 계속 잡아도 됩니다. 자, 이 맵 같은 경우는 우선은 보스가 없기 때문에 그냥 건물만 다 미시면 게임 끝나요. 여기 lair가 아래쪽에 하나 있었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위쪽에는 하이브 날리면은 게임 승리.
준비됐습니다.
자, 레벨은 93레벨까지 키웠고 이 정도 스펙이면은 애들이 그냥 녹아버리네요. 자, 이렇게 모든 건물 달리면은 게임 승리입니다. 자, 최종 스펙은 피가 777, 피가 777까지 올렸고 아머는 46업, 공업은 49업 이렇게 해줬습니다. 쉴드는 이제 50업 구죠.
고스트 작전 개시.
고스트로 따지면 고스트의 딜은 153이 나오는데 마린 같은 경우는 이제 딜이 54밖에 안 나옵니다. 54.
듣고 있습니다.
방어할 때는 고스트가 정말 좋고 고스트가 쳐들어가기에는 이제 스텝이 없다 보니까 마린이 좀 그나마 괜찮고요.
고스트 작전 개시.
어떻게 딱 행운의 숫자 777이 딱 됐네요. 자, GG.